안녕하세요. 문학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볼 작품은 천구백사십일 년에 발표된 백석 시인의 두보나 이백같이입니다. 이 시의 제목을 주제와 연결해서 말해보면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어요. 두보나 이백같이 나는 지금 타향에서 쓸쓸해요. 자, 그럼 두보와 이백은 누구냐? 두보는 당나라에서 손에 꼽힐 정도로 총명한 인물이었습니다. 역시 유유상종이라더니. 두보는 자신처럼 총명한 시인 이태백을 만나게 되죠. 삼십 대에는 시인 이태백과 함께 여행을 다니면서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시를 썼습니다. 하지만 무능한 황제와 간신들의 농간으로 제대로 벼슬길에 오르지 못했고요. 결국 세상을 떠돌게 됩니다. 이태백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현종 때의 벼슬을 맡기는 했지만 포부를 펼치지는 못했습니다. 그의 인생은 방랑의 인생이라고 해도 될 정도였는데요. 이백은 일생 동안 술을 가까이 하면서 시와 자유를 추구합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을 중국 최고의 시인으로 부르고요. 이태백과 두보를 합쳐서 이두라고 한대요. 그럼 갑자기 두보와 이백 얘기가 왜 나왔을까요? 백석 시인이 이때 만주의 신경, 지금의 장춘이라고 부른대요. 만주의 신경에 살 때였거든요. 외국에서 일을 하면서, 어, 가족도 없이 산다는 거. 어떤 거냐면요. 일이 없으면 내 존재가 여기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해요. 그러니 휴일이 되면 그런 헛헛함이 물씬 밀려오겠죠? 사람이 그래요. 바쁘게 일상을 지내다가 딱 쉴 때가 오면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밀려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방랑하던 두보와 이백을 떠올리면서 시적 화자는 스스로 위로하는 거예요. 누군가 나랑 같은 처지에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위로가 될 때가 있거든요. 사실 이때가 시인 스스로는 외롭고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일제강점기라 창씨개명의 압박도 받으면서 시를 발표하는 일도 자유롭지 못했을 테니까요. 근데 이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백석 시인의 시를 많이 읽고 또 감탄하는 거예요. 주제가 명확한 시라 한번 읽고 바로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정월 보름이다. 대보름 명절인데 나는 멀리 고향을 나서 남의 나라 쓸쓸한 객고에 있는 신세로다. 옛날 두보나 이백 같은 이 나라의 시인도 먼 타관에 나서 이 날을 맞은 일이 있었을 것이다. 오늘 고향에 내 집에 있는다면 새 옷을 입고 새 신도 신고 떡과 고기도 억병 먹고 일가 친척들과 서로 모여 즐거이 웃음으로 지날 것이련만 나는 오늘 때 묻은 입든 옷에 마른 물고기 한 토막으로 혼자 외로이 앉아 이것저것 쓸쓸한 생각을 하는 것이다. 옛날 그 두보나 이백 같은 이 나라의 시인도 이날 이렇게 마른 물고기 한 토막으로 외로이 쓸쓸한 생각을 한 적도 있었을 것이다. 나는 이제 어느 먼 외진 거리에 한 고향 사람의 조그마한 가업집이 있는 것을 생각하고 이 집에 가서 그 맛스러운 떡국이라도 한 그릇 사 먹으리라 한다.
우리네 조상들이 먼먼 옛날로부터 대대로 이날엔 의뢰의 그러하며 오듯이 먼 타관에 난 그 두보나 이백 같은 이 나라의 시인도 이날은 그 어느 한 고향 사람의 주막이나 반관을 찾아가서 그 조상들이 대대로 하던 본대로 원소라는 떡을 입에 대며 스스로 마음을 느꾸어 위안하지 않았을 것인가. 그러면서 이 마음이 맑은 옛 시인들은 먼 훗날 그들의 먼 훗 자손들도 그들의 본을 따서 이날에는 원소를 먹을 것을 외로이 타관에 나서도 이 원소를 먹을 것을 생각하며 그들이 아득하니 슬펐을 듯이 나도 떡국을 놓고 아득하니 슬플 것이로다. 아, 이 정월 대보름 명절인데 거리에는 오독독이 탕탕 터지고 호궁소리 삘뺄 높아서 내 쓸쓸한 마음엔 자꾸 이 나라의 옛 시인들이 그들의 쓸쓸한 마음들이 생각난다. 내 쓸쓸한 마음은 아마 두보나 이백 같은 사람들의 마음인지도 모를 것이다. 아무려나 이것은 예투의 쓸쓸한 마음이다. 처음부터 화자는 시간적 배경을 밝혔어요. 오늘은 정월 보름이다. 그리고 시간적 배경에 따라서 화자가 어떤 마음을 느끼는지, 어떤 정서를 느끼는지 직접적으로 나오죠. 남의 나라 쓸쓸한 객고에 있는 신세로다. 여기서 객고는 객지나 타지에서 겪는 고생을 말해요. 대보름 명절이라고 하면 보통 고향에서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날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시적 화자는 지금 타지에서 쓸쓸하게 고생을 하며 보내고 있다는 뜻이겠죠? 얼마나 쓸쓸하면 화자가 자신의 정서를 영탄법을 통해 강조하고 있어요. 신세다가 아니고 신세로다 하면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백석 시인이 만약에 제 친구였다면 늘 혼자만의 생각 속으로 가버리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였을 것 같아요. 우리가 백석 시인의 다른 시 흰 바람벽 있어에서도 본 적이 있는데요. 거기에서도 힘든 상황에서 아 힘들어 죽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흰 바람벽에 엄마의 얼굴이, 예전 연인의 얼굴이 지나가는 모습을 보잖아요. 즉 어떤 상황에서도 머릿속에 그림을 만들어내는 백석 시인은 그런 타고난 시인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도 보세요. 그냥 아, 나 힘들다, 아, 나 참 고되다 로 끝날 수 있는 정서를 두보와 이백의 정서로 상상하잖아요. 이게 시적 화자에게는 위로의 방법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친구가 음, 요즘 아이돌들 많이 되려고 하죠. 아이돌이 되려고 몇 년이나 준비를 한다고 해요. 얼마나 막막하고 두렵겠어요. 그런데 그때 스스로 위로하는 거죠. 엄청 유명한 가수 A씨는 뭐 연습 생활을 칠 년을 견뎠대, 십 년을 견뎠대 하면서요. 여기에도 나옵니다. 옛날 두보나 이백 같은 이 나라의 시인도 먼 타관에 나서 이 날을 맞은 일이 있었을 것이다. 그럼요. 아까 두 사람도 다 여행도 많이 하고 심지어 이백은 방랑의 인생을 살았다고 이야기했죠. 근데 그 방랑 생활이 마냥 행복하기만 했겠어요. 힘든 점도 있었겠죠. 이렇게 시적 화자는 그들의 삶을 추측해보면서 위로를 얻습니다. 스스로에게 건네는 이런 위로가 여기를 포함해서 총 세 번 나오죠. 계속 볼게요. 물론 내가 만약 고향집에 있었다면 새 옷, 새 신, 떡, 고기도 엄청 많이 먹고 내가 사랑하는 일가 친척들과 이야기도 나누겠죠. 과거에는 그렇게 보냈었는데 지금의 나는 때 묻은 입던 옷에 마른 물고기 한 토막으로 명절을 나고 있어요. 어머나, 상상 속의 명절, 과거의 명절과 현재가 많이 대비가 되죠. 그럼 왜 이렇게 대비되도록 썼을까요? 그만큼 지금 화자의 쓸쓸함이 강조가 되니까요. 스스로에게 건네는 두 번째 위로, 여기 있네요. 두보나 이백 같은 이 나라의 시인도 이날 이렇게 마른 물고기 한 토막으로 외로이 쓸쓸한 생각을 한 적도 있었을 것이다. 자, 다행히 좀 외진 거리로 가면 고향 사람이 하는 가업집. 여기서 가업집은 정식으로 가게를 열었다기보다는 좀 생계가 어려워서 집에서 장사를 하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 그 가업집에 가서 떡국을 사 먹을 거래요. 아, 그래도 고향 음식 먹으면 기분이 좀 나아지겠죠? 그리고 나에게 건네는 마지막 위로. 우리네 조상들도 옛날로부터 대대로 대보름에는 으레 떡국을 먹으며 살아왔듯이 두보나 이백도 한참 떠돌아다니다가도 명절이 되면 중국의 전통 음식인 원소떡을 먹었을 거예요. 그렇게 마음을 느꾸어서 쓸쓸하고 외로운 마음을 풀어서 스스로 위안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화자는 두보와 이백, 그들이 느꼈을 슬픔을 상상합니다. 두보와 이백이 타관에서 외롭게 원소를 먹으며 명절을 보내면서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화자는 이렇게 상상합니다. 두보나 이백이 어느 주막에 앉아서 아, 나처럼 우리 후손들도 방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타관에 나와서 나랑 똑같이 이 원소라는 음식을 찾아 먹겠구나. 그래서 아마도 두보와 이백, 그들은 아득하니 슬펐을 거예요. 길고 긴 전통 음식이 무엇을 담고 지금까지 왔는지 이해할 테니까요. 음, 너무 어렵죠. 조금 쉽게 설명해 볼까요? 전통을 설명하기는 좀 거창하니까 우리 연인 관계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오래 지속된 연인 관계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십 년 정도 만났어요. 그럼 당연히 자주 가는 장소가 생기고 자주 먹는 음식이 생기겠죠? 그러다가 십 년 만에 헤어졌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럼 아마 함께 갔던 장소나 함께 먹던 음식은 잘 못 먹게 될 거예요. 싫어서가 아니라 장소와 음식에 그 사람과 함께했던 경험과 추억이 담겨 있으니까요. 이걸 국가로, 전통으로 확장시켜보면 원소라는 음식과 떡국이라는 음식에는 각 나라의 명절을 지내는 흥겨움과 따뜻함이라는 경험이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각 시대마다 명절을 고향에서 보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런 사람들이 마음이라도 달래려고 화자처럼 타지에서 음식을 사 먹었을 거예요. 그러니 시적 화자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타지에서 눈물을 꾹꾹 참으면서 외로움을 꾹꾹 참으면서 떡국을 입으로 밀어넣는 사람들의 오래된 경험을 상상하고 아득하니 슬플 수밖에 없어요.
시인의 머릿속에는 과거에 자기 자리에 앉은 누군가의 슬픔까지 상상이 가능하니까요. 아, 마음 상태가 이런데 바깥 풍경이 도와주질 않아요. 거리가 왁자지껄하게 축제 분위기거든요. 불꽃놀이에서는 오독도기가 탕탕 하고 터지고 악기 소리 호궁이가 삘뺄 하고 높게 들립니다. 이렇게 음성 상징어를 쓰게 되면 현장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줘요. 왜 이렇게 현장을 활기차게 묘사했을까요? 어, 현실적으로 정월 대보름 거리의 모습은 그럴 거고요. 또 내 쓸쓸한 마음을 더욱 쓸쓸하도록 만들어주는 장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부의 상황이 화려하면 화자의 쓸쓸한 내면이 더 부각되겠죠. 그런 광경들 덕분에 마음속에 옛 시인의 쓸쓸한 마음까지 떠오르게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화자는 두보와 이백의 처지를 자신과 같은 것으로 동질적인 상황으로 받아들이면서 자신을 위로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두보나 이백은 시선 또는 시성으로 불렸던 사람이잖아요. 그런 두 사람이 쓸쓸했다면 어쩌면 화자 자신의 쓸쓸함도 시인으로서 거쳐가야 되는 운명이라고 받아들이고 좀 힘을 내지 않았을까요? 타향에서 느끼는 쓸쓸함, 백석 시인의 두보나 이백같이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문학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